안녕하세요. 오늘은 많은 드론 영상에서 쓰고 있죠. 텍스트가 이제 벽에 딱 달라붙어 있거나 아니면 공중에 떠 있거나 뭐 그런 형식으로 텍스트들이 이제 붙어 있는 그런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. 내 영상을 조금 더 퀄리티 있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저는 이 영상을 먼저 준비를 해봤고요. 보시면 이렇게 쭉 직진하면서 날아가는 건데, 여기 공중에 뭐 텍스트가 보여도 좋을 것 같고, 또는 뭐 이런 바닥에 붙어 있어도 재밌을 것 같아요. 저는 이 전봇대를 이 가로등을 기점으로 해서 여기 방지턱 여기 중간에 공중에 한번 띄어져 있는 텍스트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로 하셔야 될 건 영상을 불러오시고 여기서 tracker, 저번 시간에 한번 한 적이 있었죠. 여기 트랙 카메라, 이거 한 번만 누르면 거의 끝나니까요. 아주 쉽습니다. 요거 눌러서 트래킹이 되는 동안 잠깐 기다리고 바로 다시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트래킹이 완료가 됐는데요. 여기 점점점 이런 거 XX로 된 거 보이시죠? 요거 잘 안 보이시면 이 수치를 조금 키우시면 이렇게 커지거든요. 요거는 놔두고 이제 잘 보이시죠? 여기서 아까 제가 말했던 여기 방지턱 있는 부분, 여기다가 텍스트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평평하게 잡히는 이 구간, 저는 여기로 하도록 해볼게요. 이거를 클릭하시고 이 세 개의 점이 찍히시죠? 여기서 마우스 우클릭 하고 맨 위에 있는 Create Text and Camera 요거 눌러주시면 끝입니다. 누르시면 여기 텍스트가 적힌 거 보이시죠? 근데 지금 누워 있으니까 세워야 되겠죠? 여기 보시면 텍스트라고 적혀 있는데 이거를 키보드에서 R을 누르시면 이런 메뉴가 나옵니다. X축으로 로테이션을 해야 되니까 이거를 90도 똑바로 섰죠? 그 다음에 크기를 좀 줄여 볼게요. S, 스케일 S를 누르시면 스케일이 나오고요. 수치가 굉장히 높네요. 저는 1000? 조금 작은 것 같으니까 2000. 요 정도로 해볼게요. 그리고 이 X축을 잡고 그리고 Y축을 잡아서 공중에 좀 띄울게요. 좀 크니까 1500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확인을 해보면 글자가 저기에 딱 붙어서 공중에 떠 있는 것처럼 보이시죠? 이렇게 지나가는 모습. 그런데 지금 이렇게만 해도 뭐 이렇게 해서 끝을 내고 바로 이제 출력을 걸면 되긴 하는데 이렇게만 하면 좀 심심하고 좀 멋이 없으니까요. 우리는 이거를 3D 글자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입체감 있게요. 요거를 다시 선택하시고 텍스트에서 여기 보시면 geometry 옵션 요거를 선택하시고요. 여기서 angular bevel style 이걸로 바꾸시고요. 그다음 bevel depth가 좀 많이 깊으니까 한 0.5 정도만 주고요. 그 다음에 이 깊이감, 3D 글자는 깊이감이 있어야 되니까 여기 depth 값을 뭐 원하는 만큼 뭐 이렇게 길쭉하게 하셔도 되고 뭐 적당히 저는 뭐 한 10 정도를 줘볼까요? 이렇게만 하면 3D 글자 끝입니다. 다른 예제로 한번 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다음 예제는 이거고요. 저는 제주도라서 높은 건물을 해봤자 <laughs> 이런 거밖에 없기 때문에 이걸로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똑같이 처음에 했던 것처럼 track camera 눌러서 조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tracking이 끝났고요. 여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 좀 키우고, 지금 이 건물 자체에는 지금 tracking 포인트가 안 잡힌 것 같고요. 뭐 여기서는 잡힌 것 같은데 좀 더 명확하게 잡힌 여기 아래쪽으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쯤이 좋을 것 같고요. Create Text and Camera. 자, 텍스트가 생겨났고요. 아까처럼 R 눌러서 rotate를 90도 줘봤고요. 스케일 S를 누르시고 크기는 2000 정도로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걸 좀 높여서 여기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거를 잡고 돌리시면 텍스트가 이렇게 로테이션이 되거든요. 요것도 한번 조금 맞춰 볼게요. 이렇게 해볼까요? 이렇게 해서 쭉 가면, 지금 보시면 딱 붙어서 지금 정확하게 표현은 되는데요. 이거를 글자를 아까처럼 한번 3D로 다시 한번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geometry, angular, 이거는 뭐 0.2, 이거는 10. 글자가 크니까 이걸 좀 많이 줘볼게요. 20 해서 쭉 가보면 글자도 함께 돌죠. 비행 영상 자체가 지금 왼쪽으로 살짝 돌려고 할 때 똑같이 tracking 포인트가 거기에 맞춰졌기 때문에 텍스트도 이렇게 같이 돌게 되는 겁니다. 요렇게. 그래서 이 텍스트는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뭐 여기 이 벽에 맞춰도 되고, 아니면 뭐 크기를 낮춰가지고 여기 이렇게 길쭉하게 일자로 뭐 옆으로 눕혀서 끼워도 되고요. 그거는 자기 선택이고요. 이거는 뭐 편한 대로 하시면 되고, 텍스트는 여기 보시면 텍스트를 변경할 수가 있거든요. 이걸 눌러서 뭐 텍스트는 바꿔도 되니까요. 원하시는 텍스트로 해서 이렇게 해보시면 되겠습니다.
제 채널이 아직 굉장히 작기 때문에 분석이 제대로 되진 않지만 지금 현재 제 채널을 보니까 주로 주 시청자 연령대가 30대, 40대, 50대 이렇게 딱 형성이 돼 있었는데 특히 40대가 굉장히 많았어요. 저처럼 다들 아재분들이어서 설명을 최대한 간결하고 쉽게 뭐 이거는 R 눌러라, 이거 트래킹 한 번만 눌러라 이렇게 좀 표현을 했는데요. 좀 더 뭐 고급 단어를 쓴다든지 좀 더 세밀한 그런 작업을 알려드릴 수도 있지만 저희들 같은 아재들은 그런 거 복잡한 거 싫어하기 때문에 최대한 간편하게, 그리고 뭐 결과물만 잘 나오면 되니까요. 그렇게 해서 설명을 드린 거니까요. 설명이 조금 부족했던 부분이 있었어도 조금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강좌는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도 드론 영상을 좀 더 멋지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강좌를 또 갖고 와서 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